제가 펀딩 달성률이 6000% 정도 나왔거든요. 몇만 팔로우가 되는 그것보다 차라리 펀딩을 해서 수익화로 가는 게 조금 더 빨랐거든요. 그들은 유입량이 많은 플랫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laughs> 통통배도 <laughs> 발견을 해주는.
맨날 번아웃이라고 그러면서 제일
번아웃인데 계속 다 수치야, 숫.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인스타툰 수익화 두 번째 편은 이아님 이야기를 해볼 건데,
저는 시각화 전문가로 프리랜서 지금 7년 차로 해서 광고 콘텐츠 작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인스타툰 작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제가 브랜드를 하나 새롭게 만들었어요. 그림을 손쉽게 그릴 수 있는 디지털의 도구, 아이패드에 프로크리에이터랑 클립 스튜디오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브러쉬가 붓이잖아요. 선이 아니라 캐릭터 포즈가 이렇게 톡톡 나오는, 네, 그죠.
약간 스탬프처럼.
포즈가 어려운 거 그리는 한 8시간 걸리는 사람 있어요. <laughs> 엄청 오래 걸리는 사람, 그리고 시간이 아예 없는 사람, 자기 업이 있는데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그런 분들이 저의 목표 타겟이거든요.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그 웹툰은 되게 소스 판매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 시장이에요.
음.
그 엑스트라들을 그리지 않고 이렇게 브러쉬로 완성을 하는 거예요.
오.
그래서 그걸 보고 프로크리에이트 시장으로 가져와서 초보자들 위한 캐릭터로 변경을 해서 판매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상품을 만들게 된 것 같아요.
음.
사람 모으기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초기 타겟을 모으셨는지.
제가 하던 채널이 프리랜서 주제로 하고 있었어요.
음.
주변 인스타툰 작가님들, 그리고 인스타툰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과의 소통을 굉장히 깊게 했어요. 그 채널에서.
음.
그 사람들이 저한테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고 있었어요. 제가 잘하는 분야가 뭔지도 알고 있었고, 거기에서 사람들의 그 결핍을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으로 그거를 고민하면서 상품화를 했던 것 같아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조금 상세하게 쪼개서 알려주는 방법이 필요하잖아요. 내가 그려주길 원하는 거예요.
오, 맞아.
<laughs> 그냥 완성형 포즈를 전달하고 그거를 그들이 자주 쓰게 하면은 그림 실력이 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게 된 거죠.
맞아, 맞아.
이제 요즘 좀 효율화가 좀 핫하긴 하잖아요. 그런 상품성이 있고 뭔가 소극장이 되게 큰 것 같은?
음.
게다가 콘티 작가를 하셨으니까.
그 신뢰성도 있어.
네, 그래서 제가 시즌 이 프로젝트를 할 때는 그거를 약간 전략적으로 설계했어요.
어.
판매자를 전문가로 포지셔닝 해가지고 <laughs> 저의 전문성과 이 상품을 개발한 이유와 만드는 데 걸린 시간, 이렇게 상세 페이지에 많이 넣었어요.
어. 어.
그동안 해온 것을 융합을 하신 것 같은 느낌? 어디 있던 채널에서 파세요?
제가 하나의 상품을 만들면 우선 텀블벅 펀딩을 1차로 하고 2차로는 와디즈에서 해요. 와디즈에서는 펀딩을 텀블벅에서 했던 걸 다시 오픈할 수 있어요. 조금 지나서 앵콜 펀딩 3차를 해요. 와디즈는 그 스토어가 또 있어요. 올리기도 하고 또 에이콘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다른 국가에서도 판매가 돼요. 제 개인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사실 수 있죠.
그럼 한 번 하고 나면 두 번째는 훨씬 쉬워지겠네요.
네.
100% 펀딩이 완료될지 몰랐어요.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반응이 올지 몰랐었기 때문에 브러쉬 하나 만들어서 스토리에 딱 올렸어요. 판매할 생각인데 혹시 구매 의사 있으세요? 그때 한 10명 정도 분이 대답이 오신 거예요.
음.
반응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상세 페이지 만들고 그 상품의 50% 정도는 만들어서 7일 동안 펀딩을 오픈했죠.
음. 음.
펀딩 한 30일 정도 하거든요. 그 사전 오픈이 길어야지 14일에서 15일 정도 하는데 그동안 한 콘텐츠 40개 정도는 올렸었던 것 같아요.
와.
시즌 2를 오픈했을 때는 제가 시즌 1을 사신 분들한테 메시지랑 이메일을 한번 싹 다 돌렸어요.
음.
링크 유입량과 알람 유입량이 2배로 올랐어요.
음.
시즌 1보다. 텀블벅은 제 개인 돈을 들여서 광고를 돌리진 않고 텀블벅이 알아서 해주는 광고, 비용 추가 없이 그런 광고에서 그들은 유입량이 많은 플랫폼이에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laughs> 평통대도 <laughs> 발견을 해주는 <laughs> 몇만 팔로우가 되는 그것보다 차라리 펀딩을 해서 수익화로 가는 게 조금 더 빨랐거든요.
음.
일일 방문자 수도 많고 메인에 뜨면은 그걸 보고 구입하는 사람들도 은근히 많아요.
음.
이게 확실히 약간 자기가 인플루언서가 되는 거랑 굉장히 수익화가 되는 거랑 다른 영향인 것 같기도 해요.
맞아.
팬의 수에 항상 비례하는 것 같진 않아요. 특히 매출이.
음.
맞아, 맞아.
그리고 그림 그리는 입장에서 상품이 되게 괜찮은 거야.
게다가 이제 사업 수완도 좀 있으신 거예요.
맞아. 멋있으셔.
이 에너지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에너지 없어, 에너지.
맨날 번아웃이라고 그러면서 제일 열심히
번아웃인데 계속 다 수치야, 숫.
하다 보면은 이제 뿌듯할 때가 있고 되게 힘들 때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뭐 대표적인 예시가 있나요?
펀딩 한 번을 이 한 바퀴 회전을 도는 게 중소기업에서 상품 만드는 거랑 똑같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이게 진짜 나를 갉아먹는 일이구나.
어,
<laughs> CS하고 상품
CS도 해야 되고.
맞아.
기획하고 상품 만들고 마케팅 해야 되고 뭐 문서 정리도 많이 해야 돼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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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에서는 각 부서가 나눠져 있잖아요.
음.
그거를 제가 다 해야 되는 거죠.
음.
근데 뭔가 프리랜서 활동을 하면 조금 그래도 뭔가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어느 정도 다 해봤어.
근데 할 수 있어.
<laughs>
있어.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브랜드가 아무래도 메인 아이덴티티일 것 같은데 다른 외주 일들도 여전히 하세요?
시즌 1이 끝나고 나서 콘티 작업은 계속 했었는데 지금은 작업을 못 받고 있어요. 왜냐면 그 시간을 어디다 투자할 건지에 대해서 그걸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콘티 작가는 한 1, 2틀 정도 일을 해서 얼마를 버는데 이 1, 2틀을 거기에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 내 프로젝트에 투자해서 어느 정도의 성과의 수익을 낼 건지를 조금 계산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프로젝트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콘티 일은 단기건이고 그게 끝나면 또 언제 일이 들어올지 모르는 거잖아요.
음.
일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펀딩을 한 번 돌고 두 번 보고 제가 총 4번 했거든요. 1년 동안.
네.
하다 보니까 이게 수익이 되겠다라는 게 어느 정도의 가정이 계산이 되는 거예요.
음.
프리랜서 특! 갑자기 일이 생겨서 <laughs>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어서 이야기를 하면 이제 예전에 외주를 더 많이 할 때 대비 약간 좀 변화된 게 있는지?
예전에 외주할 때는 쫌쫌따리로 들어오는 것도 있고 큰 돈이 들어올 때도 있고 다음 달에 얼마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저축의 계획을 세우기 조금 어려웠어요.
아, 맞아, 맞아.
펀딩을 하면서 달라진 건 매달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음.
돈 관리는 우선 번 돈에 부가세가 어느 정도인지 생각을 해서 세금 통장에 따로 떼놔요. 저는 무형의 상품을 팔잖아요. 그럼 부가세가 10%예요. 저는 원래 불안감이 높은 사람이니까 그 10% 세금을 조금 이렇게 나중에 내가 파산하지 않도록 <laughs> 그리고 이렇게 세금 통장에 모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생겼어요.
오, 대단하시다.
그래서 두 분의 월지급을 제가 25년 6월까지 총 나가야 될 돈을 미리 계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걸 또 사업 자금에서 그냥 그대로 둬요. 킵을 해놔요.
펀딩은 그러면은 일정 주기로 계획을 하는 거예요?
텀블벅의 마케팅팀 매니저랑 소통하면서 제가 이걸 언제 오픈하면은 잘 될까요? <laughs>
음.
아, 맞아.
네.
필요해. 응.
음.
물어보고 그 와디즈 내에서 무료로 해주는 마케팅, 와디즈 앱 알람, 와디즈 무료 광고, 메인 홈페이지에 띄워주는 거, 그 등등의 무료 마케팅을 기획전으로 인해서 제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런 게 펀딩 플랫폼의 장점이거든요. 펀딩 플랜을 짜는 것 같아요. 사전 기간 오픈에 이벤트도 굉장히 많이 해요. 빨리 펀딩을 해줘서 오픈하자마자 매출이 빵 올려야지 제가 메인 페이지에 뜬단 말이에요.
맞아.
체험단 이벤트를 모집하는 것도 굉장히 이벤트 형식으로 진행을 했어요. 이거 무료로 써볼 사람 이런 식으로 릴스를 올렸어요. 그러면서 댓글이 달리는데 어차피 제가 인스타에서 광고를 돌리면은 그 댓글 단 사람들이 제 인스타 광고가 볼 확률이 높잖아요. 그런 식으로 저의 목표 고객한테 내가 말하고 싶은 그 콘텐츠가 보이도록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펀딩 준비도 하고 인스타 콘텐츠도 올리기 쉽지 않지 않아요?
음.
너무 쉽지 않아요.
<laughs> 에너지 분배나 어떻게 뭔가 병행을 해요?
우선 일정에 다 들어가 있어요. 상품을 개발하는 것도 일정에 다 들어가 있고 사전 오픈 시기에 할 이벤트의 일정, 그 전에 할 일정, 그게 다 일정이
제이다! <laughs> 아, 제이다!
어디까지 생각을 했냐면 제가 펀딩 달성률이 6000% 정도 나왔거든요. 6000%를 목표로 하고 왔어요. 저는 시작하기 전부터.
우와.
목표 금액이 딱 3000이었단 말이에요.
두 분 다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당장 지금 당장 돈이 크게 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게 내가 써야 되는 돈이 있잖아요.
음. 음.
그것보다도 적은 거야. 근데 그러면은 이제 이게 계속 마이너스 상태인 거잖아요.
음. 그럼 불안하죠, 엄청.
네, 그래서 이제
그땐 돈을 벌어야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럴 때는 만약에 내가 외주를 언제 들어올지 몰라. 내가 그냥 할 수 있는 알바를 먼저 하자.
음.
해서 생활을 먼저 버티고 그러면은 외주가 들어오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심리적 안정감을 챙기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계속 같이 병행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 불안은 행동으로 커버하는 거래요. 그래서 뭔가 명언 저도 그랬던 게 UI UX를 먼저 시작했거든요, 소금툰보다.
명언.
UI UX 프리랜서 처음 시작하면서 일이 없었을 때 시작한 게 소금툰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돈이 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뭔가 내가 행동을 하고 창작을 하고 있다는 행위를 하고 있고 뭔가를 생성해냈다는 뿌듯함이 있으니까 그 마이너스여도 뭔가 버틸 수 있는 힘이 됐던 것 같긴 해서 불안하면은 움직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불안하면 근데 움직이기 힘들긴 해요.
맞아.
홍보할 거 있나요? 마지막으로?
이모티콘이 아마 이 영상 올라갈 때쯤 나오지 않으려나?
응.
상반기 내로 소금툰 이모티콘이 새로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 앞으로 그리고 많이 내실 거라고 하니 팔로잉 <laughs> 하시고 <laughs> 잘 지켜봐 주시길 바라고.
네. 네. 네.
저는 타닥이툰이라는 브랜드 계정을 만들었는데 그림을 쉽게 그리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은 굉장히 유익한 자료, PDF, PSD, 브러쉬를 나눔 공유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타닥이툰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본인 업종에 이제 방금 해주신 말씀들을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소금툰과 이제 타닥이 팔로우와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것 댓글 또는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 이렇게 만드는 사람들에게 힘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